우리가 열두 시, 열한 시 반.
여러분, 먼저 스시 오마카세부터 시작해볼게요. 저희는 여의도 스시 유타카라는 곳에 런치 일 부 열한 시 반에 예약했습니다. 여기가 여의도에서 나름 가성비도 좋고 리뷰도 다 좋아가지고 예약을 미리 해놨어요. 런치는 육만 원이고 디너는 십일만 원입니다. 입구로 들어오면 옷과 가방 같은 것들을 보관해 주시고 이제 다찌석을 선착순으로 이제 골라서 앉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마카세 특성상 예약 시간이 늦으면은 절대 안 되고요. 한 열한 시 반인데 조금 기다려 주시다가 바로 이제 음식을 나눠 주십니다. 요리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바로 앞에 하나씩 올려주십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음식 삼 종 전체 요리고요. 제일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단호박 스프입니다. 어, 준비된 스푼 이용해서 드시고요. 두 번째는 버섯과 어, 유부조림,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 굴을 어, 달달하게 졸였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순으로 드시면 됩니다.
각각 음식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자세히 해주시고 먹는 순서까지 다 안내를 해주십니다. 빠르게 먹은 음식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비주얼들이 다들 진짜 훌륭하죠. 저희 좌석이 제일 끝쪽에 위치해가지고 모든 음식의 스타트는 저희부터 끊었어요. 슬슬 초밥 준비를 해주십니다.
간장은 다 발라져 있고요. 어, 바로 드시면 됩니다. 드셔보시고
와, 인기가 장난이 아니죠. 이렇게 한 점 한 점씩 계속 초밥이 나오는데 이거 먹다 보면은 진짜 생각보다 꽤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드리는 팁은 본격 메뉴가 시작되기 전에 셰프님께 샤리를 조금씩 덜 달라고 요청드리면 밥을 조금씩 덜 넣어서 주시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양을 조절해서 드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김에 말려있는 초밥은 손으로 바로 전달해주세요. 나온 메뉴를 먹으면서도 은근 다음 메뉴가 뭘 나올지 되게 기대를 하면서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옵니다. 이게 런치랑 디너랑 나오는 가짓수는 비슷한데 이 들어가는 속재료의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가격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초밥이 다 나오면 미니 우니 장어 덮밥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미 저는 한참 전부터 배가 많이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조금 먹기 힘겨워졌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우동이 나오는데 우동 면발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일반 잔치국수의 두께와 같은 얇은 면 두께의 우동이라서 되게 호로록 호로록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셰프님이 어, 피날레인 후토마키를 만들어주시고 계십니다.
뱃살, 등살
이렇게 비주얼 장난 아니죠? 어, 이렇게 후토마키가 식사의 마무리로 나오게 되고요.
먹어줘야지.
이제 다 먹으면 마지막 판나코타라는 디저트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오마카세 점심 타임이 끝이 났고요. 점심으로 먹기에는 정말 훌륭한 한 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심지어 가격도, 어, 보통 오마카세보다 조금 저렴한 선에 속하는 인당 육만 원이고요. 육만 원에 이 정도면 또 와도 될 것 같은 그런 퀄리티와 메뉴 구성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젠 한우 오마카세로 넘어가 볼까요? 어, 저희가 가는 곳은 콜키지프리로 이제 와인 한 병까지 가능하다 해서 집에 있는 와인을 챙겨갑니다.
여섯 시 반에 예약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강남구청역 근처에 있는 비플리끄 그릴이라는 곳입니다.
아, 네.
이곳은 룸이 각각 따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프라이빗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좋았어요.
에피타이저 준비해드렸습니다. 드릴게요.
네.
제일 왼쪽부터 매장에서 직접 만든 김부각이고요.
음,
가운데는 브리오슈 빵 위에 라유 소스에 버무린 육회 올려드렸습니다.
음,
가장 오른쪽은 마리네이드 토마토와 마스카포네 치즈 올려드렸습니다.
네.
왼쪽부터 오른손으로 드시면 되고 손으로 잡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김부각.
에피타이저를 먹으면서 와인으로 목을 축여줍니다. 어, 빵과 육회 조합이라 좀
서양 빵 위에
어.
신선했고요.
한국 육회를 올려놓은 거야.
아, 그래?
잔이 비면은 이렇게 따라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의 토마토와 마스카포네 치즈 카나페입니다.
천천히?
퓨레인가 그런 거 같아.
새우와 감자
감자 퓨레.
이거
구이 요리가 나왔는데요.
어, 그럴 거야.
먹어봐야겠다.
요거는 거의 한 세 입 컷 될 것 같네요.
그럼 그냥 퓨레만 나온 어, 곁들여서 먹어봐.
확실히 속도는 진짜 금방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어. 음,
음. 아, 이게 컬리플라워다.
음, 맞아.
다음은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 한우 안심으로 만든 카츠 샌드입니다.
네,
한우 안심을 겉은 튀겼고요. 속은 미디움 레어로 익혔습니다.
네.
어,
카츠랑 빵 사이는 트러플 빠레 소스라고 해서 트러플을 갈아 만든 소스를 발라드렸고요.
음.
고기 단면은 트러플 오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버거처럼 샌드위치 양, 양쪽을 잡고 그냥 한 입씩 드시면
아,
아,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 트러플 향 확 나.
메뉴가 나오자마자 정말 트러플 향이 강하게 났는데요.
너, 어, 그럴 거야.
짱
네,
이게 시그니처 메뉴라 그런지
맛있어.
그치.
진짜 맛있었어요. 이 빵과 한우의 이
첫째인가 봐.
짠.
조합이 진짜 맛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먹게 해서.
음,
요거는 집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메뉴더라고요.
이 고기의 익힘 정도가 아주 훌륭하군.
음,
그리고 한쪽에서는 고기를 구울 준비를 슬슬 해주십니다.
한쪽에는 굴을 이제 슬슬
김치랑 한우 사태를 베이스로 만든 라구 파스타입니다.
오,
살짝 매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쪽은 샤토브리앙 안심구이고요. 이쪽은 안심추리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부채살 채끝등심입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보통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구워드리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가니쉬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맨 왼쪽부터 구이용 가니쉬 아스파라거스 올려드렸고요. 가운데에는 저희 매장에서 직접 담근 샐러리 피클인데 샐러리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유자청에 담갔습니다.
음. 음.
오른쪽은 whole grain 머스타드와 와사비, 그 아래쪽은 영국 왕실에서 사용한 소금으로 훈연한 소금입니다. 가운데 있는 소스는 버-, 레드와인과 버터, 사과를 우려해서 만든 포트와인 소스고요.
음. 음.
이 샤토브리앙 안심 부위를 찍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고기의 첫 점은 소금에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끝에서부터 차례대로 구워주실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고기 올릴 때 취 소리도 안 나고 되게 은은한 불에서 굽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뭐, 맛있어?
샐러리 맛있다, 근데. 응.
어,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파스타를
달달해.
달달해?
먹으면서 기다려줍니다.
샤토브리앙이 뭐예요?
샤토브리앙은 안심인데요. 그 소를 보시면 가운데 있는 정중앙에 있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지방이 좀 적고요. 좀 담백한 네, 부위
아, 부위 이름이에요?
어,
이름인데 이제 샤토브리앙이라는 외국 명칭으로 사용하고요.
아, 어, 아,
저희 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로는 안심입니다.
아.
파스타 경우에는 딱 거의 두 입 컷인데 짭조름해가지고 고기랑 같이 먹었어도 더 맛있었을 것 같긴 해요.
정신없, 정신없네. <laughs>
하지만 양이 적어서 순삭해버렸습니다. 고기가 나왔는데요. 사르르 잘 썰리는 걸 보니까 고기가 정말 잘 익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 점 집어서
소금, 소금, 소금.
소금에 먹어보겠습니다.
첫 점은 소금에 찍어 먹어봅니다.
소금, 소금.
어, 좋았던 점은 먹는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고기를 구워서 주셔가지고
아, 요리해주세요.
네, 포트와인 소스에 찍어
되게 따뜻하게 계속
어,
드시는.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굽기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굽기 장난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굽지? 집에서,
아, 우리도 또 자기 속도에 맞춰.
막 양이 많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부위별로 조금씩 조금씩 집중해서 맛을 느끼고 소스도 종류별로 찍어보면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어, 안심은 포트 와인 소스를 했어요. 얘는 안심.
음, 안심이 쉽겠어요. 후다닥 드세요. 진짜 연하다, 얘는 색깔에 비해.
그지? 어.
밑에는 딸기 크럼블이고요.
디저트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딸기 크럼블이 올라가 있었고, 그리고 딸기랑 코 크림 느낌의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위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고 밑에는 다크초콜릿 샤프에 아스파라거스 크림이랑 딸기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메뉴로 오마카세도 끝이 났고요. 그래서 이 오마카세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디너 타임이고 인당 한 십이만 원 정도 하는 가격대고요. 온타입으로 프라이빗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고기 품질도 꽤 좋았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특별한 날에 한 번쯤은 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는 이런 미식 투어를 조금 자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특별한 맛집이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